다시. 됐다.
Ping 쪽에
예, 그대로 있네.
Op four has twenty on the hostage.
좋았어. 아,
점수자 개꿀.
예, 그거 아니야. <laughs>
다 숨어있어. 닌자들이야. <laughs>
내 리전 못 깼네, 쟤. 깼네. 너무 슬프죠.
어허, 에코가 많이 아파. 힐을 박으러 가야 돼.
네, 어머 야해라.
박아러, 박으러 가야지.
피 별로 안 단 거 같은데.
아, 아, 에코 아깝다. 에코 했을 때 바로 했어야 했는데.
하나 둘 셋 할 때 쏠게요 그러면. 앞으로.
에? <laughs> 아니, 그냥 막 쏘셔도 돼요.
발 맞았다. 발 맞았어.
거기 있어?
아, 아니야.
안 돼. 중수 왜 던졌어?
애들 뒤에서 점프하는데?
리전 첩, 리전 덫을 뽀개줘. 빨리 뽀개줘.
반대, 반대편 오는 거 확인 좀 해줘요. 그거 막아라, 막아라.
아, 제가 해줄게.
그 반대편 막아놨어요, 제가. 못 들었다, 여기.
내가 볼게, 태연.
아씨, 몽타가 개잘 피하네.
쟤네 아직도 못 들어온 거야?
어.
하나 더 하나 더.
Down to fifteen seconds. Time expires in ten seconds. Five seconds remaining. One op four remaining. The time limit has been reached.
아니,
아니, 몽타뉴 내 kill인데.
나 아무것도 안 하고 끝났어.
여기 음파 때문에 <laughs> 몽타뉴 개빡쳤어. <laughs> 점수자 개꿀.
몽타뉴 좀 음파 몇 번 맞았더라?
아, 계속 맞았어, 계속. 그냥 올빵. <laughs>
진짜 개 짜증나겠다.
와, 나 이 킬이야. 영 대시야. 와.
훌륭해 태연.
근데 사 킬자 난 졌어. <laughs> 사 킬 영 대시 따니. <laughs> 너무 사코인물이잖아.
너무 무섭다 너.
너무 샤코인물이잖아. <laughs>
음... 마바리크. 아, 데니님 블리츠 엄청 잘하심.
저번이 그 뎀프시롤 장인이야.
Need to recover the hostage.
아.
아니래요. <laughs>
그 데니님 트위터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니까 뎀프시롤 저분 거에서 봤다니까. <laughs> 너무 무서워.
왜?
<clears throat>
이 층 아닌 것 같고.
빠바라바라.
띠용? 그러지 말자.
<laughs> 그로자 말자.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음, 뭔 소리야. 얘네도 지한 것 같아요. 아, 탑에 있어.
Five seconds to go.
하, 그로자 중증이군요.
안 돼.
말기입니다.
안 돼. 오지마.
You are clear to engage. Find the hostage and proceed to extraction point.
아, 아, 드론 찍었, 아, 찍었네.
Hostage in sight.
발키리 있었어요.
어, 발키리가 있어요?
네, 발키리 있어요.
어, 발키리가 있군요.
저 랩 방탄이야. 이거 방탄 랩차.
쟤들 저기 뚫어놨다.
나이스. 뭐야, 여기?
토치로 죽여버렸어. 방탄 처리.
어, 뭐야? 사람이었어. 아, 쏘았는데.
이쪽 그 석상방에 한 명 있어요. 리전.
네.
Yes. 아.
발키리 다운, 발키리 다운.
발키리 다운? Last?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허허, 왜 내가 나오는가?
어, 왜 내가, <laughs> 내가 안 나와? <laughs> 아, 그 다운 시킨 걸로 나온 건가 보다.
<laughs> 아, 토치킬 두 번, 나이스. <laughs>